먼저 이 비만 전쟁을 촉발시킨 최강의 도전자 마운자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마운자로는 미국 제약사 일라이 릴리가 개발한 주사제로 성분명은 티르제파타이드입니다. 2022년에 2형 당뇨병 치료제로 먼저 FDA 승인을 받았고 2023년에는 비만 치료용으로 승인되었습니다. 마운자로는 GLP-1, GIP 두 가지 호르몬을 동시에 자극하는 이중작용으로 혈당도 체중도 더욱 강력하게 감량시킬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. 기존 위고비가 GLP-1이라는 호르몬 하나에만 작용해서 식욕을 억제하고 포만감을 줬다면 마운자로는 여기에 GIP라는 호르몬까지 두 개의 호르몬을 동시에 자극합니다. 식욕 억제는 기본이고 지방 연소까지 촉진시키니 효과가 더 강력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.